안녕하세요. 새벽에 책 읽는 아줌마 앤다줌마입니다. 오늘도 정호승 시인의 산문집 내인생에힘이되어준한마디 책을 낭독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 새벽 시간 귀한 깨달음을 얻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낭독 시작하겠습니다. 시련이란 해가 떠서 지는 것만큼이나 불가피한 것이다. 저는 이 말을 통해 제 인생의 시련을 당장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마음의 자세를 갖추게 되었습니다. 해가 뜨는 일과 해가 지는 일을 제가 어떻게 막을 수 있겠습니까? 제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찬란하게 뜨고 지는 해 앞에 있는 그대로 저를 드러내는 일밖에 없겠죠. 아무리 어둠 속으로 도망치고 싶어도 해를 벗어날 수는 없습니다. 오래전 초등학생이었던 아들과 일출을 보기 위해 새벽에 경주 토함산을 걸어 올라가 본 적이 있는데요. 미처 다 오르기도 전에 해가 뜨고 말았지만 해가 뜨자 그 어둡던 산길 구석구석 바위의 틈새 하나하나까지 환하게 밝아왔습니다. 나무도 바위도 그리고 풀잎도 그 어떠한 사물도 해를 피하지 못하고 자신의 본 모습을 그대로 드러내었습니다. 부끄러운 듯 수평선 위로 조금씩 얼굴을 내밀던 해가 수평선 위로 두둥실 떠오르자 눈이 부셔 도저히 바라볼 수 없었습니다. 해는 그렇게 바라볼 수도 피할 수도 없는 불가피한 존재였지요. 인생의 시련도 이렇게 해처럼 불가피한 존재입니다. 바로 이 점을 이해하고 나자 저는 제 삶의 어느 한켠에서 조금씩 마음의 여유를 지닐 수 있었어요. 그 어떤 시련에 봉착해도 해를 피할 수 없는 것처럼 불가피한 것이라고 생각하고 참고 견딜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누구에게도 왜 해가 뜨느냐고 묻지 않습니다. 왜 해가 지느냐고도 묻지 않습니다. 해가 뜨면 오직 지기를 기다릴 뿐이며 해가 지면 다시 또 해가 찬란히 떠오르기를 기다릴 뿐입니다. 경북 안동이나 영주, 예천 지방에서 생산되는 한우 맛이 다른 지방의 쇠고기보다 훨씬 더 맛이 있다고 정평이 나 있는데요. 그것은 그 지방이 다른 지방에 비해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크기 때문입니다. 즉 기온차라는 시련이 있고 그 시련을 견딘 소들의 육질이 더 좋은 맛을 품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징어도 기온이 일정한 바닷가에서 말린 오징어보다 일교차가 큰 산골에서 말린 오징어가 더 맛이 있다고 하는데요. 대관령 황태덕장에 걸려있는 황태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대관령 횡계리 황태덕장에서 하룻밤을 보낸 적이 있는데요. 동해에서 잡아 내장을 제거한 생태를 횡계리 찬 개천물에 씻은 뒤 두 마리씩 꼬챙이로 코를 깨어 건조대에 걸어놓고 말립니다. 그런데 대관령이라는 곳이 어떤 곳입니까? 밤이 되면 영하 10도씨 이하로 내려가는 강추위가 몰아치는 곳입니다. 생태는 밤새 꽁꽁 얼어붙었다가 낮에 햇빛이 좀 나면 얼어붙은 몸이 풀립니다. 그러다가 밤이 되면 또 꽁꽁 얼어붙어 버립니다. 이렇게 얼었다 풀렸다 하기를 이듬해 봄까지 반복하고 나면 몸통이 통통하고 황색의 윤기가 나는 육질이 아주 부드러운 황태가 만들어지는데요. 이때 황태는 육질이 너무 부드러워 산에서 나는 더덕과 비슷하다고 더덕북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때 덕장 주인 내외가 저를 위해 일부러 황태 무침을 아침상에 올려주었는데 저는 그게 그렇게 부드럽고 고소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지금도 곧잘 황태 무침을 사 먹지만 그때처럼 맛있는 황태 무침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황태는 왜 그렇게 부드러운 육질과 고소한 맛을 지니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말할 것도 없이 혹독한 시련을 거치고 이겨내었기 때문입니다. 생태를 바닷가에서 말리면 마른 장작처럼 딱딱한 북어가 되어버리는데요. 그러나 황태는 그렇지 않아요. 황태는 부드럽습니다. 시련이 없으면 부드러움을 얻을 수가 없겠죠. 배추도 봄에 비닐하우스에서 재배한 하우스 배추보다 해남 지역에서 한겨울에 재배한 월동 배추가 당도가 높고 맛도 아주 좋은데요. 그것 또한 겨울이라는 혹독한 시련기를 이겨낸 까닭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높이 평가하는 것들은 모두 시련을 거친 것들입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시련이 찾아오는 것을 싫어하고 두려워하죠. 시련을 거치지 않으면 무엇 하나 훌륭한 열매를 맺을 수 없는데도 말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시련을 피하고자 해도 시련 없이 살아가는 사람은 아무도 없지 않을까요? 누구나 시련 없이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지만 시련 없이는 인생이 형성되지 않습니다. 인생을 형성하는 요소 중에서 결코 빠져서는 안 되는 중요한 요소가 바로 시련이에요. 저는 시련이 찾아오면 아, 나에게 또 시련의 과정이 필요할 때가 되었나 보다. 신께서 또 나를 단련시키려 하나 보다. 단 것이 끝나고 또 쓴 것이 오는구나. 쓴 것이 끝나면 또 단 것이 오겠지 하고 받아들입니다. 더 이상 도망치려고 발버둥 치지도 않죠. 아무리 발버둥 쳐도 피할 수 있는 방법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입니다. 해가 뜨고 지는 것은 우주의 기본 질서죠. 제게 혹독한 시련이 있다는 것은 그 기본 질서에 대한 절대적 수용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제가 시련을 수용하면 그 시련은 저를 위로해 주지는 않지만 강한 단련의 시간을 선물합니다. 어떠한 고난이 닥치더라도 견디고 일어날 수 있는 용기의 씨앗을 심어줍니다. 제게 용기의 씨앗이 자란다는 것은 제가 울음을 참고 열심히 살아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대나무가 휘어지지 않고 똑바로 자랄 수 있는 것은 줄기의 중간중간을 끊어주는 시련이라는 마디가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내 인생에 힘이 되어준 한마디 책을 낭독해 보았습니다. 오늘도 좋은 날 되십시오, 여러분. 들어주셔서 감사해요.